삼십 층짜리 고층 아파트들이 늘어서 있는 원주 기업도시입니다. 곳곳에서 공사가 한창입니다. 초등학교도 이제 짓고 있습니다. 내년 삼월에 개교 예정입니다. 중학교는 이천이십 년에 문을 엽니다. 고등학교는 아직 계획이 없습니다.
지금 저는 아이가 어리기 때문에요. 일단 학교가 제일 불편하고요. 그리고 이제 아이가 다닐 수 있는 유치원이나 어, 어린이집이 지금 현재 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당분간은 인근 신평초나 치악중학교 등으로 원거리 통학을 해야 합니다.
그 학교까지 이제 학생들을 어, 통학을 시키는 조건을 그 음, 주택 사업 승인 당시에 저희가 걸어놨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사업 시행자분들께서 좀 협조를 많이 부탁을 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병원이나 약국 등 의료시설도 몇 달은 더 있어야 합니다. 당장 변변한 마트도 없을 정도입니다. 상업용지로 허가난 곳입니다. 주민들은 입주를 속속 시작하고 있지만 상가 부지는 이렇게 입주 예정 푯말만 붙어 있습니다. 대중교통도 사정이 열악합니다. 이달부터 시내버스 노선이 신설됐지만 삼사십 분에 한 대꼴로 턱없이 부족합니다. 신도시의 치안을 책임질 경찰 지구대, 안전을 담보할 소방안전센터도 이천이십 년 이후에야 들어설 것으로 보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현기입니다.